예, 이어서 어, 왕희지의 초결 백운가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십이 페이지 에, 몸체자까지 썼기 때문에 이어서 <clears throat> 권세 색깔부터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누락된 부분을 보완해서 어, 쓰게 되겠습니다. 자, 약간 사십오 도 깊이를 줬다가 밀어 세워서 방향 바꾸고 올라갑니다. 다시 왼쪽 밀어 세우고 올라갔다 가볍게 내려오면서 멈추고 약간 왼쪽 틀어서 갈방향으로 어, 끌다가 다시 밀어 세우고요. 뒤집어서 자, 돌아서 살짝 내려오고 눌렀다가 방향 힘 다 빼놓고 원을 도닙니다. 다시 왼쪽 다시 눌렀다가 다시 오른쪽 도, 돌아서 다시 갈방 정해놓고 어디까지 왔나 잘 보고 빨리 와서 뒤집습니다. 뒤집고 돌아갔다가 내려오다가 다시 또 바꾸고 또 한번 바꿉니다. 다시 또 한번 바꿔서 올려주고 그 다음에 찍고 점점 갈방 쓰러진 다음에 힘 빼면서 오, 사, 삼, 이 빼주면 되겠죠. 자, 다음에는 <clears throat> 경자입니다. 고칠 경자. 자, 가로 깊이를 방향 잡고 올라가다가 다시 내려오는 듯 붓 세워서 시켜 올려주고 다시 방향 잡아서 내려오면서 세워 힘 빼고 올라가서 내려옵니다. 다시 사십오 도 방향으로 눌러서 누르고 누르고 봉에다 힘 주면서 끌어주고 다시 원 그리듯이 곡선으로 내려오다가 다시 오른쪽 뽑는 듯 밀어서 세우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기다리 숫자인데요. 어떻게 보면 물강처럼 생겼죠. 자, 찍고 세워서 방향 바꿔놓고 건너뜁니다. 다시 끌다가 다시 뒤집어 놓고 또 갈방 정해놓고 빨리 끕니다. 다시 또 살짝 눌렀다가 위로 세워서 뒤집어 놓고 빨리 끌고 또 살짝 돌고 또 면 바꿔놓고 살짝 갔다가 오른쪽으로 뒤집어서 끄는 듯 내려서 다시 밀어주면 되겠죠. 다음은 완자입니다. 완전할 완자. 자, 가볍게 찍듯이 세워서 눌러놓고 갈방 쓰러지고 힘 빼고 호획을 끌고 또 뒤집어 놓고 갔다가 또 살짝 눌렀다가 붓 세워서 쓰러뜨려 놓고 힘 뺍니다. 가볍게 눌렀다가 또 뒤집습니다. 가늘게 또 뒤집고 넓지 않게 돌고 살짝 건너뛰어서 가다가 다시 면 바꾸면서 오, 사, 삼, 이, 일 끝까지 힘을 주고 어, 출봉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완자요.
자, 넘어가서 십이, 삼 페이지. 다음은 입술유자입니다. 자, 이때부터 있는 것 같은데 여기까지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중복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앞에서 쓴 동영상이 있습니다. 그러나 다시 써보겠습니다. 한 장을 갈방에 잡고 살짝 돌아서 세워서 면 바꾸면서 다시 또 면 바꾸고 내려오고 다시 또 면 바꿔서 살짝 누르면서 또 눌러주고 여기서 건너뛰듯이 점팍 내려찍고 다시 끌다가 다시 밀어주면 되겠습니다. 입술유자요. 다음은 점자가 되겠습니다. 거, 검은 점, 점자. 필 올라가서 살짝 쓰러지고 돌아서 내려오고 다시 또 눌렀다가 왼쪽으로 돌아서 다시 오른쪽, 다시 왼쪽으로 돌아서 갈방에 정해놓고 힘 빼고, 자, 올라가서 건너뛰고 올라가서 내려오고 다시 또 오른쪽 쓰러뜨려 놓고, 완전히 미리 가지 말고 쓰러뜨려 놓고 가세요. 점 찍고 또 쓰러뜨리고 점 찍고 또 쓰러뜨리고 눌렀다가 다시 아래로 눌러서 끄는 듯 밀어주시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모방자요. 자, 가로부터 하겠습니다. 하나 내려찍다가 다시 밀어서 힘 빼고 빨리 가고 다시 왼쪽 밀어서 가볍게 꺾다가 점점 누르면서 점점 꺾고 꺾고 또 꺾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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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서 다시 돌아서 방향 잡아놓고 오, 사, 삼, 이, 일 힘 빼면 되겠죠. 다음은 <clears throat> 하위자인데요. 사십오 도 다시 밀어서 세우고 올라가고 다시 또 뒤집고 여기도 빨리 가고 멈췄다가 살짝 돌고 여기서 또 멈추고 또 가다 멈추고 또 가다 멈추고 꺾고 살짝 또 멈춰서 눌렀다가 봉에다 힘주면서 원 그리듯이 엎어서 끌어주면 되겠죠. 하위자요. 자, 그 다음에는 어, 자, 이 굉장히 그 뭐죠? 에, 초서는 이렇게 혼돈되는 약, 약자를 썼기 때문에 혼돈되는 경우가 많죠. 자, 요것이 이제 물수입니다. 물수변. 자, 살짝 가볍게 눌렀다가 다시 밀어서 눌러놓고 쓰러지고 힘 빼고 빨리 끌고 멈췄다가 다시 누르면서 다시 면 바꾸고 살짝 끄는 듯 밀어서 뒤집어 놓고 여기서 갈방 정해놓고 오, 사, 삼, 일 봉을 빼주면 되겠죠. 물수. 그 다음에 빌공짜죠. 창공할 때 사십오 도 눌렀다가 다시 밀어서 면 바꿔놓고 힘 빼고 빨리 가고 살짝 돌고, 여기서 면 바꾸면 돌려 힘 빼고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옵니다. 다시 오른쪽, 다시 이거 뒤집어 놓고 왼쪽으로요. 다시 또 와서 또 여기서 또 면 바꾸죠. 또 올라가서 내려 찍다가 다시 밀어서 갈, 눌러 놓고 갈방에 쓰러져서 힘 축 빼주면 되겠죠. 자, 다음은 꿰일 도자인데 손수변에 꿰일 도자 역시 깊이는 사십오 도 살짝 누르면서 간다. 오른쪽 오른쪽으로 방향 잡아놓고 끈다. 다시 왼쪽 민다. 세워준다. 다시 사십오 도 방향으로 내려놓다가 다시 세워서 내린다. 당겨놓고 빨리 끈다. 다시 살짝 왼쪽 돌아놓고 세워서 눌러놓고 쓰러진다. 쓰러지고 다시 끌고 다시 갈방에 쓰러뜨려 놓고 힘 뺀다. 다시 살짝 누른다. 점점 오, 사, 삼, 일 힘을 뺀다. 그대로 돌아서 내려오고 다시 밀어서 오른쪽으로 쓰러진 다음에 그 다음에 좀 끌다가 다시 밀어 세워서 세운 다음에 갈방향 하나, 둘, 살짝 돌아서 셋, 힘 빼고 건너뛰듯이 올라간다. 돌고 돌고 또 눌러서 엎어놓고 점점 힘을 뺀다. 자, 다음은 물러갈 각자. 자, 사십오 도 눌렀다가 방향 바꿔 눌러놓고 가고 다시 아래 내리는 듯 밀어 세우고 다시 올라가서 내려놓고 다시 오른쪽 다시 뒤집어 놓고 방향 정하고 힘 빼고 다시 또 뒤집어 놓고 힘 빼고 끌어주고 다시 돌아서 누르다가 다시 왼쪽으로 힘 빼고 다시 돌아서 눌렀다가 다시 밀어 세워서 갈방에 쓰러뜨려 놓고 점점 힘 빼고 오, 사, 삼, 일 빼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clears throat> 이시자죠. 이시자인데 어떻게 보면 우리 한글로 물자 같이 생겼어요. 자, 우측부터 옵니다. 그대로 와서 멈췄다가 살짝 눌렀다가 끌다가 다시 밀어 세워서 갈방에 쓰러뜨려 놓고 힘 빼고 빨리 끌고 또 돌아 돌고 또 살짝 세워서 갈방에 쓰러뜨려 놓고 힘 빼고 허획으로 빨리 끌고요. 그 다음에 돌아와서 또 면 바꾸고 또 멈췄다가 또 갈방 정해놓고 빨리 끌고 또 갈방 정해놓고 끌고 또 한번 또 살짝 돌아서 점점 누르면서 끌다가 다시 일으켜 세워놓고 그 다음에 갈방 쓰러뜨려 놓고 오, 사, 삼, 이, 일 한 가닥까지 끌어서 밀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요게 또 중요하죠. 자, 이십, 이십 자까지 썼는데 요건 또 말씀원입니다. 말씀원하고 물수하고 구별이 돼야 된다는 거죠. 자, 여기까지 살짝 눌렀다가 밀어서 왼쪽 쓰러뜨려 놓고 여기서 허약으로 빨리 끌고 다시 살짝 돌아서 방향 정해 놓고 오, 사, 삼, 이, 일. 이건 말씀원이죠. 말씀원. 자, 물수변은 위에 하나 더 찍어서 내려온 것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간머리입니다. 간머리인데 초서에서는 간머리에 왼쪽이 없습니다. 이걸 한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거기까지 갈 시간이 없어서 생략되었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대로 가서 힘 빼고 빨리 가고 돌아와서 살짝 내렸다가 다시 밀어 세워서 갈방 쓰러뜨려 놓고 오, 사, 삼, 일 힘 빼면 여기 간머리입니다. 왼쪽이 없죠. 자, 그 다음에 우두머리 두 자입니다. 사십오 도 내려오다가 다시 왼쪽, 다시 내려오다가 다시 완전 뒤집어서 올라가다가 다시 힘 빼고 쓰러뜨려 놓고 점점 내려오다가 다시 밀어 세워서 쓰러뜨려 놓고 갈방에 힘 빼고 빨리 가고 여기까지요. 또 돌고 살짝 돌다 또 오른쪽 가다가 바로 바꿔 면 바꿔서 또 오른쪽 가다가 또 왼쪽으로 면 바꿔서 놓고 오, 사, 삼, 일 힘 빼주고 봉 끝까지 세워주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십사 페이지, 네, 십사 페이지 우두머리 두 자까지 해서 써보셨습니다. 자, 그 운필법만 잘 익히면 초서라 하더라도 어, 쓰실 수가 있습니다. 초서가 지금 읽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쓰고 나면 자꾸만 쓰면서 배우시면 됩니다. 이 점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별도로 유튜브에 보면은 초서 강의만 별도로 하는 분도 선생님도 몇 분 계시니까 그러면 참고해서 공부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